오늘도 존귀하고 보배로운 가족들에게 귀하고 소중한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영혼과 마음과 육체 위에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매 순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길을 열어주셔서 나를 사랑한다고 치유한다고 함께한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임재, 예수님의 사랑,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을 느끼고 체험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의 손을 잡고 기쁨의 길을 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즐거움, 기대감, 감사의 꽃이 활짝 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들의 말이, 눈빛이, 미소가 외롭고 힘든 사람들에게 은혜의 단비가 되게 하옵소서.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삶의 영역을 축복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사업장, 직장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용기, 지혜와 믿음, 인내와 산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모든 열정과 삶의 목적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건강과 지혜, 능력과 재물의 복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 쉼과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생명과 같이 서로 아껴준 다윗과 요나단, 보아스를 만난 운명이 달라진 롯, 오직 믿음의 길을 선택한 다니엘과 그 세 친구, 사역 속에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만난 바울, 영적 아버지인 바울을 만난 디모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 우리 자녀들이 이런 축복의 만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호흡기질환, 혈액질환, 이목구비질환, 오장육부, 관절염, 디스크, 비염, 천식, 정신질환, 거짓, 사기, 혼란, 두려움, 코로나19, 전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